그 무성하던 나무가 뼈만 남았네. 뼈만. 뼈만 남았어요. 이쪽도 전봇대에 있는 건 다 쳤고. 자, 오늘 저녁은 길거리 스시. 오늘 저녁은 길거리 스시. 태국의 길거리 스시는 맛있을까요? 일단은 한번 맛이 어떤지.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. 우돈탄 있을 때 센트럴 페스티벌 가서는 먹어봤는데요. 유디타운이랑 치앙마이 와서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. 일단은 맛이 어떤지 한번 구경하고 사가지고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격은 또 얼마 할까요? 손님 많네요. 일단은 여자 손님들 가고 나면은 종류별로 한 개씩 다 사보겠습니다. 다 사가지고 먹어봐야죠. 몇 개만 사는 게 아니고. 확실히 한국이나 태국이나 여성분들은 조금씩 사요. 조금씩. 예. 얘는 한 60바, 70바 나오겠는데. 아니, 하바, 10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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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5.
ครับผม ครับ
아, 그럼 올, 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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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능.
โอเค ครับ
오케이, 오케이. Soy sauce and wasabi 여요.
แย่ได้ครับ นี่เป็นอย่างละหนึ่งเลยนะ ครับ
야, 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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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능.
ครับ โอ เคครับ
<laughs> 이게 종류가 많아가지고 양이 굉장히 많이 될 것 같아요. 다 먹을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. 150.
155 นะครั บ สงสารเถอะ
<laughs> ขอบคุณค่ะ 야.
สักครู่นะครับ
저만 먹을 수 없죠. 저만 먹을 수 없는 게 저 혼자 못 먹어요. 얘네들이 고양이들이 달라들어서 양이들 밥도 사야 됩니다. 간식을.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 <laughs> สวัสดีค่ะ 매워, ไก่ 매워. 시시. 야. 고양이 닭발 사요. 간식 닭발. 40바. 이러면은 이틀 먹어요, 간식. No sauce. ขอบคุณนะคะ. 자, 애기들 때문에 도저히 안 돼가지고 지금 방에 들어왔어요. 어우, 쟤네들은 지금 간식을 줘도 못 말리겠어요. 지금 소리 들리세요, 밖에서도? 아우, 괴물돼요, 괴물이 무는 걸 보면은 애들이. 자, 일단 조용히 좀 하세요. 자, 태국 길거리 스시 초밥은 맛있을까요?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우돈탄에 있을 때 유디타운, 그 다음에 센트럴 페스티벌에서는 먹어봤었어요. 그때는 뭐 괜찮았어요. 지금 현재 길거리 파는 건 어떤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얘는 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먹어볼게요. 맛은 괜찮아요. 맛은 괜찮은데 질어요, 밥이. 그러면 요놈은 뭘까요? 아니, 뭐 빵 같아요. 오징어. 태국은 오징어, 문어 모든 해산물을, 하여튼 문어, 오징어 닮은 건 다 빠묵이랍니다. 쭈꾸미도 빠묵, 오징어도 빠묵, 문어도 빠묵. 이거는 참치가 아니고 게맛살 같죠.
맛은 다 비슷비슷해요. 먹을만 합니다. 괜찮습니다. 요놈 100% 오징어네요. 보세요. 100% 오징어입니다. 100% 오징어. 아저씨들 조금만 기다리세요. 오징어 맛 괜찮네. 굉장히 저렴합니다. 이쪽 거는 거의 5밧이에요. 5밧. 개당 5밧. 이쪽 거는 한 개당 10밧에서 15밧을 합니다. 근데 한 남성분도 괜찮고 여성분도 괜찮고 한 100밧 정도치 사시면은 충분히 한 끼 해결은 될 것 같아요. 맛은 길거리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도로변이죠. 도로변이다 보니까 먼지는 좀 앉을 것 같은데 맛은 괜찮아요. 특별하게 청결을 요하지 않는다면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태국 길거리 초밥 스시는 10점 만점에 제 입맛입니다. 저는 8.5점 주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는 치앙마이에 국수 한 그릇에 3밧 하는 국수집이 있다고 합니다. 다음 영상에는 3밧 하는 국수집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서 과연 어떻게 주기에 3밧밖에 안 하는지 체크해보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